이천십팔 특별 모금 생방송 CTS 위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CTS를 향한 후원자들의 감동의 스토리를 모아봤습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앞두고 수험생과 학부모의 바람직한 마음가짐을 알아봅니다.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수능을 바라보는 세상의 시각과는 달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교회 분쟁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교회법 세미나가 마련됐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오갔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가 북한 성폭력 실태에 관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탈북민들의 인터뷰에 따르면 북한 권력층에 의한 성폭력 실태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